대충 이제 나무를 이제 깔아줍니다. 깔아주면 이 틈 사이로 이제 락카만 뿌리면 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지금 저는 제 차 적재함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적재함에 왜 올라왔게요? 아, 짐 실으려고. 땡! 아닙니다. 짐 실으려고 올라온 게 아니고, 지금 제 차 적재함을 보면, 지금 잘 안 보이죠? 자세히 보면 이 센터라인이 그어져 있거든요. 이 센터라인이 지금 거의 다 지워져 붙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의 준비물, 이 락카를 센터라인을 좀 뭐 칠해줄 거야. 뭐 말이 알겠죠? 근데 뭐 센터라인을 왜 끌까요? 뭐 다들 뭐 생각하신 그거 맞습니다. 짐의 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이 센터라인을 긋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또 어떤 대기업에 가면 이 센터라인을 또 끄라고 하는 그런 업체가 있거든요. 그런 업체들은 이제 뭐 이렇게 팔레트 짐 같은 걸 실을 때 이렇게 자기가 보고 상차하기 좋게, 그 딱 센터에 맞게끔 상차하기 좋게 이렇게 그어라고 하는 업체도 있긴 있습니다. 일단 오늘 이 크락션과 뭐 센터라인 긋는가 한번 영상 한번 보시죠. 처음 지금 센터라인을 그어야 된다. 그러면 이 줄 짜가지고 내 차 적재함 폭을 재. 지금 제 차 같은 경우는 적재함 폭이 2m 32cm가 딱 나오네요. 2m 32cm 나누기 해가지고 딱 이렇게 한 2, 3cm 정도 라인으로 그어주면 되거든요. 정확하게 센터를 잡아가지고. 처음에 이제 작업을 한다고 할 때는 이 중간중간에 뭐 매직 같은 걸로 뭐 점을 찍어 가지고 거기에 뭐 테이프 같은 걸 쫙 한 줄로 쳐가지고 뭐 락카를 뿌린다든지 하면 되는데, 저는 일단 그어져 있어요. 이렇게 희미하게나마 적재함에 센터라인이 꺼져 있죠. 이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좀 많이 지워졌네. 이 나무 있죠, 나무. 이렇게 대충 이제 나무를 이제 깔아줍니다. 깔아주면 이 틈 사이로 이제 락카만 뿌리면 되는 거예요.
금방 끝부지요. 뭐 이게 일이라고 할 게 있습니까? 뭐 잠깐 쉴 때, 뭐 저도 지금 짐 실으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잠깐 쉴 때 이렇게 뭐 라인 끄라면 되거든요. 어떻습니까? 센터 라인 잘 끄졌지요? 이제 짐 실을 때 뭐 팔레트 짐을 실는다 그러면 뭐 팔레트까지 센터 보고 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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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 하고, 아니 그러면 가운데 어떤 짐을 실는다 그러면 센터 라인을 보고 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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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, 이렇게 사인 주기가 좋은 거야, 제가 짐 상차할 때. 그리고 이제 이것만 하느냐, 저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거 한 게 합니다. 예전에도 영상에 이야기했는데 어떤 거냐면 이 옆 문짝에 1m 간격으로 라인을 한 개씩 그어주는 거예요. 제 차 총 적재함 길이가 10m 10cm거든요. 10m 10cm인데 1m 간격으로 1m, 2m, 3m 간격을 그 라인을 그어주는 거야. 왜 그어주겠습니까? 예, 맞습니다. 철근이라든지 뭐 환봉이라든지 뭐 잔넬, 앵글, H빔 같은 철재류 긴 뭐 6m 제품, 8m 제품, 10m 제품 이런 적재함 길이만큼 가는 제품들이 있어요. 그 길이짐을 실을 때 고임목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고임목을 놓기 위해서 옆에 그어주는 거예요. 아, 이렇게 뭐 이야기해 본들 뭔 필요가 있겠습니까? 지금 바로 한번 또 라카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1m 간격으로 일단 체크를 해줍니다. 이렇게 1m 간격으로 체크를 해놨거든요. 이제 이 중간 센터 부분에는 제 차 적재함이 10m 10cm라고 했잖아요. 10m 10cm니까 이 10cm 공간이 이렇게 좌우로 앞뒤로 나와 있는 거예요.
이렇게 옆 문짝에도 라인을 1m 간격으로 그어줬습니다. 옆 문짝에는 왜 끄는지 아십니까? 지게차로 제품을 상차할 때 이제 문을 따놓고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 지게차 기사님한테 여기가 1m, 2m 간격이 있다. 이 기준선을 기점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짐을 놔주세요. 이렇게 말하기가 편한 거예요. 마찬가지로 반대쪽 문짝에도 그렇게 해줍니다. 똑같습니다. 오늘 작업 끝! 오늘 뭐 센터 라인하고 가쪽 문짝에도 이렇게 제 라인 1m 간격으로 라인 작업 해놨는데, 쉽게 이야기하면 뭐 8m짜리 뭐 철근을 실러 왔다. 그러면 8m니까 앞에 1m 띄하고 뒤에 1m 띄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1m 간격 앞에 8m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온다 생각하고 이쯤에 고임목을 놓는 거예요. 고임목을. 맨 뒤에도 마찬가지로 1m 띄워놓고 고임목을 놓고 또 중간에 이렇게 놔주면 8m짜리 철근 실는데 세팅은 끝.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8m짜리 철근을 실는다. 그러니까 앞쪽에 1m 띄우고 이제 이 선에 고임목 한 개 놓고 중간에 지게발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한 개 놓고, 여기가 이제 5m 정확하게 센터 라인입니다. 이제 여기 한 개 놓고 마지막에도 뒤에 이제 철근이 8m니까 이까지 튀어나올 거잖아요. 이까지 이 선까지. 그러니까 한 앞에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지금 의도 다 아시겠죠? 뭐 여러분들은 워낙 이제 뭐 다 뭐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이야기 안 해도 다 아는 사실이지만, 그래도 혹시나 맞죠? 이제 화물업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도 또 가끔 있고, 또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뭐 그냥 저도 라인 작업해야 될 뭐 상황이었고, 그런 김에 오늘 카메라 한번 켜봤습니다. 참 뭐 이야기는 쉽죠?
저 보세요. 지금 해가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6시 다 돼가는데, 아, 지금 완전 기다림의 연속입니다. 제가 오늘 실을 짐이 지금 라인이 좀 잘못돼 가지고 지금 무작정 기다리고 있습니다. 대충 한 6시 조금 넘으면 이제 짐을 좀 마무리 된다고 하니까 지금 곧 있으면 이제 짐 상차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. 지겹긴 지겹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목소리가 조금 완전 마탱이 갔습니다. 목소리가 지금 약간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이 약간 걸걸하면서 지금 목소리가 좀 터프하지 않습니까? 다른 날보다. 아, 지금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환절기 건강관리 유념 잘 하시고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. 아우 더워라 씨. 아, 쪼그리 앉아갖고 이런다고 지금 다리가 다 뭉겼습니다. 와, 씨. 운동을 얼마나 안 했으면 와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